반갑습니다. 저는 강남선비고요. 이수페타시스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이수페타시스 주가 전망하기 전에 저를 보신다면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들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긍정적인 view 계속 유지하시고 이수페타시스의 신고가를 또 기원해 봅니다. 저는 여태까지 사실 이제 거의 많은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view가 어떻게 보면 정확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물론 이제 틀린 부분도 있지만 HD현대중공업을 제가 집중적으로 공략 17만원 부근에서 공략하면서 이거 안 사면 땅을 치고 후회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죠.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수페타시스도 지금부터 제가 이제 상당히 신고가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얘기를 반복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증시와 S&P 500 같은 경우는 12월과 2월 사이에 주가 상승률이 상당히 중요한데, 특히 1월 달에 상승률이 중요하고 1월 달에 상승률이 높은 순위로 최소 3월, 5월까지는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주도주는 12월과 2월 사이에 상승하는, 그러니까 연초 주도주가 연말까지 이어지는 사례가 증가했다. 이 얘기를 집중적으로 제가 계속 반복해서 교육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25년에는 하이젠알앤엠, 레인보우로보틱스, 고영, 로봇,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그리고 한화오션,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 그리고 SKC 유리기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사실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2년 후에 이 종목의 영업이익은 2천억이 됩니다. 2천억의 시가총액은 PER 기준으로 30배 치면 시가총액 6조 또는 보수적으로 1조 5천억만 잡아도 4조 5천억이 돼야 될 정상일 수 있다는 얘기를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2조 6천억이기 때문에 향후에 2배 이상 올라갈 확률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8만원 이상 올라갈 확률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는 기존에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3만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고, 제2호 인수 철회, 그리고 나서 눌림목이 나왔는데, 항상 이 종목은 변동성이 컸던 과거 사례를 봤을 때는 눌림목이 한 차례는 좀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여기서 말씀드리고, 많이 떨어져 봤자 33,000원, 32,000원 라인일 거고 3만원까지는 올 일이 별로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아예 못 살 것이다. 그래서 35,000원과 37,000원 라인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다 말씀드렸는데 어느새 45,000원 부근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좋은 view를 말씀드리면서 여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특히 이제 AI 소프트웨어, 특히 AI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AI 의료, 그리고 이제 왜냐하면 미국에서 템파스 AI, 그리고 리커전 같은 종목이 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딥노이드, 그리고 셀바스 AI 같은 게 오를 수 있는데, 딥노이드 같은 경우는 이미 교육한 위치에서는 상당히 분위기가 좋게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딥노이드는 이제 사실 올해 가장 빛날 의료 AI 업체다, 이런 내용도 교육을 시켜드린 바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교육을 계속 시켜드리면서 이수페타시스를 사야 되는 이유도 좋지만, 최근에 이제 저희 멤버십에서는 해드렸던 얘기가 지난주 금요일에 해드렸던 얘기가 LS의 점진적, 목요일과 금요일 2월 13일에 해드렸던 교육이 LS의 점진적 상승, 그리고 SOS랩을 매수하시는 게 좋다. 특히 SOS랩과 로봇 관련주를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SOS랩과 그리고 제가 PNS 미케니카 캐니스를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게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HBM, 고퀄리티 HBM에는 이제 이거는 이제 MLB 수요, 그리고 뭐예요? 네트워크형 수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무엇보다 추론형 반도체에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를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HBM이 2023년보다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까? 아니죠. 지금은 로봇이 조금 더 주도주 역할을 한다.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로봇 관련해서 이걸 미리 공부를 해놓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로봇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 이제 계속 말씀드린 게 뭐죠? <clears throat> 지금 브로드컴이 강세니까 이수페타시스만 보면 된다. 뭐 사실 반도체 소부장주에는 뭐 HPSP, 리노공업, ISC 뭐 이런 종목들 다 좋고 이런 종목들 앞으로 다 올라올 것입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저는 이수페타시스가 조금 더 좋다라는 얘기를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수페타시스는 AI 가속기 그리고 AI 단계별 수익화를 봤을 때 자율주행과 의료 AI 그리고 이제 로봇, 제조업에 들어간 로봇, 그리고 엣지 AI 그러니까 on-device AI까지 여기까지 들어가는데 맞춤형 반도체가 필요한데, 이수페타시스는 <clears throat> 전 세계 점유율, 그러니까 18층 이상 고다층 시장에서 동사의 점유율이 글로벌 1위, 압도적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 한 종목만 보면 되고, 무엇보다 이제 이수페타시스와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예요. 23년에 에코프로와 여기서 보시면 루닛 같은 종목이 올랐을 때 에코프로와 루닛이 12월부터 <clears throat> 연초부터 2월 사이에 에코프로는 177% 올랐다가 528%까지 올랐고, 루닛 같은 경우 57% 올랐다가 469%, 거의 뭐 엄청나게 큰 상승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예요? 하이젠알앤엠 레인보우로보틱스 고영인데 지금 이미 1월 달에 가장 크게 올랐던 종목, 그러니까 저는 12월 27일부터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1월 초까지 하이젠알앤엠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미 신고가를 가고 엄청 크게 올랐기 때문에 제2의 하이젠알앤엠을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2의 하이젠알앤엠은 아무래도 의료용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뭐예요? 감속기, 이것도 감속기니까요. 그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뭐 이렇게 나뉘는데, 의료용 로봇에서도 이제 고영 같은 종목이 오르니까 고영 말고 PNS 미케닉스를 우리 멤버십에서 보는 게 좋다 말씀드렸는데, 2월 달에는 뭐예요? PNS 미케닉스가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그쵸? 하이젠 RNM이나 고영 이런 종목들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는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이수페타시스 뭐 한 종목 정도나 이렇게 쭉 밀어 올리고 있다는 거는 AI 반도체는 23년의 주도주였지 지금 25년의 주도주는 로봇이 조금 더 강하고 방산이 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산 같은 경우도 보시면 현대로템 쭉 밀어 올릴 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밀어 올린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로템 신고가 갔던 시기, 지금 이걸 자세히 보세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제가 이런 식으로 꾸준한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종목 찾는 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목을 찾을 때 현대로템이 지금 예를 들어 2월 6일에 거래대금이 여기서 보시면 5,800억 나오면서 올라오죠. 그러면 현대로템이 올라오는 것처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2월 6일 이후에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죠? 2월 11일부터 보면 이렇게 쭉 밀어 올리죠. 그죠? LIG넥스원 볼까요? 그러니까 같은 방산주를 보자는 거죠. LIG넥스원. 그쵸? 그러니까 지금 방산사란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로봇 같은 경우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시가총액 제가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시가총액 지금 순위가 높아지는 과정 속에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에코프로를 제치고, 예를 들어 여기 시가총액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8조 왔습니다. 제가 7조 때부터 계속 얘기했어요. 그 전부터 계속 얘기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의료용 로봇을 사야 되고, 우리 멤버십에서 의료용 로봇 숨겨둔 종목을 얘기, 이거는 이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 PNS 미케닉스 계속, 그쵸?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상장한 로봇주 중에 실적이 있으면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고령화, 저출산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거는 의료용 웨어러블 로봇이다. 그래서 PNS 미케닉스하고 휴렉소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돌아가면 선생님들이 여기서 보시면 이제 결국에는 이렇게 방산주들 그 처음에 현대로템이 올라가면서 실적이 좋으면서 올라가면서, 그러면 제가 HD현대중공업도 말씀드렸던 시기가 언제였죠? 이때였습니다. 실적이 좋으면서 신고가 갔던 게 상당히 인상적이다. 그러니까 이 지금부터 6개월간은 HD현대중공업 집중 매수하는 게 좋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비엠이 과거에 2023년 3월에 2020년 3월에 신고가를 가면서 엄청 크게 오른 적이 있는데, 제가 2020년 3월 어떻게 보면 대위기가 왔을 때 당시에 에코프로비엠을 그냥 몰빵하셔라, 다른 거 보실 필요 없다. 제가 몰빵하라고 위치에서, 그쵸? 10배가 아니라 한 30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이제 결국에는 의미 있게 오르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 의미 있게 오른 순간 이후에 HD현대중공업 17만원 라인에서 모으고 모으고 모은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정말 큰 돈을 벌겠죠. 정말, 그쵸? 정말 큰 돈을 벌 겁니다. HD현대중공업 모으고 모은 사람들은 엄청 큰 돈을 벌겠죠. 그쵸? 제가 HD현대중공업, 뭐 오리엔탈정공, 성광벤드, 동성화인텍 사 모으라고 했는데 HD 고려아연도 뭐 50만원대 사라고 했는데 뭐 200만원 넘게 올라가고, 그쵸?
침착하게 대응, 하락할수록 11월에 HD현대중공업, HD현대중공업, 조선 위주 관심 지속, 조선, 조선, 조선. 11월에는 조선 위주 관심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로봇 관심이라고. 왜 로봇 관심? 로봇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내러티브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메타에서도 이제 피규어 AI와 여러분들이 이제 이 역사를 보시면 답이 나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2020년 이때 협동 로봇 관련주가 오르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오른 게 아니고 뉴로메카가 같이 오릅니다. 당시에. 그죠? 뉴로메카 같이 올라요. 2023년 1월 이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만 오른 게 아니고 두산 로보틱스도 2023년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유진 로봇의 자회사가 상장한다고 해, 나우 로보틱스가 상장한다고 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미국에서 상반기 때 상장을 한다고 해. 그러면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 수혜주인 클로봇 같은 경우 엄청 크게 오르죠. 이미 크게 올라. 이거를 지금 사는 거는 여러분들 뭐 오를 수도 있겠지만 확실한 라인이 아니라는 거죠. 확실한 라인은 이런 라인. 그리고 제가 최근에 CMS도 깔끔하게 내린 이날 깔끔하게 내렸다는 거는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이 마이너스 20% 30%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마이너스 30%대 큰 하락이 나오고 반등, 이런 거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딱 올려야 된다는 거죠. 제가 지금도 보면은 사실 로봇주가 저는 이제 조금 더 올라간다고 계속 아무리 못해도 3월, 뭐 길게는 5월까지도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이제 솔직히 일단 3월까지는 보는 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게 보죠? 그죠? 사실 유일 로보틱스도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였습니다. 여기. 이 구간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이제 가장 크게 오르는 종목들이 뭡니까? 전력 인프라, 그리고 LS그룹주들이 올라요. 제가 LS도 제가 며칠 전에 우리 멤버십에서 점진적으로 상승할 겁니다. 사실 이제 구리 가격이 오르고 전력 인프라 가격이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오르면은 구리 지금 LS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 2월 14일, 그죠? 엄청 크게 올랐죠? 그죠? 급등했어요. 이 정도면. LS 이제 구리 가격이 사실 이제 신고가 가는 이 시점에 LS가 고점을 찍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다시 구리 가격이 지금부터는 사실 5% 이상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러면 LS도 여기서 10% 이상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거죠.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죠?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관점에서 시장에서 오르는 게 뭐예요? 원자력, LS 일렉트릭, 그리고 뭡니까? 우주항공입니다. 우주항공. 우주항공이에요. 우주항공. 쎄트렉아이 신고가 가기 직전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 멤버십에서 어떤 종목을 특별히 교육해드리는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은 이제 신고가 간 다음에 쉬고 있는데, 이제 쉴 때 모으면은 큰 수익이 날 확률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제가 이제 LS일렉트릭도 이제 이수페타시스랑 같이 언급을 하면서 이 포인트를 주목하셔라. 여기서 제가 이 LS일렉트릭을 우리 멤버십에서 사라고 했는데 이때 저점이 20만 5천원이고 이때 저점이 20만 6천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시장이 안 좋거나 이게 종목이 실적이 안 좋으면은 여기가 쳐졌다가 20만원 깨졌다가 올라가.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고 여기가 지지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기업이 올라갈 기업이냐 안 올라갈 기업이냐 이게 중요해. PNS 미케닉스가 올라갈 기업이니까 제가 12,000원, 13,000원, 14,000원, 15,000원 계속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도 왜 PNS 미케닉스 계속 얘기해요? 이게 못 올라갈 거면 얘기 안 하죠. 우리 멤버십에 지금 재연장 결제 엄청 나오는데 여러분들 가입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음봉이 뭐 몇 개 생긴 다음에 또 올라갈 확률이 있으니까. ABL바이오도 제가 3만원일 때 교육했습니다. 우리 멤버십에서 치매 관련주라고. 제가 이제 거짓말 하는 게 전혀 아니고 선생님들 이제 뭐 제가 뭐 했다고 했다고 하니까 뭐 진짜냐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ABL바이오는 진짜 셀 수 없이 교육을 시켜드렸어요. 선생님들께. ABL바이오 선생님들 이제 여러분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요. 이제 주식이라는 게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얼마나 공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주식시장에 대해서 거의 20년 가까이 공부했고 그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사실 실적도 필터링을 쫙 해서 가장 실적이 좋게 나온 종목군들이 뭘까 이렇게 공부를 쫙 해요. 그렇죠? 공부를 쫙 하고 뭐 그것뿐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로봇은 뭐 이미 제가 1월 10일 뭐 1월 초부터 계속 반복해서 로봇에 대해 교육을 시켜드리면서 로봇 집중하라고 했는데 ABL바이오도 치매 관련주라고 제가 분명히 1월 8일 1월 초부터 계속 반복해서 ABL바이오 집중하셔야 됩니다. ABL바이오 이제 한올바이오 파마와 ABL바이오를 좀 집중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거 여기서 보시면 1월 6일부터 교육을 집중적으로 ABL바이오 치매 관련해서 비만 다음 최대 시장은 치매가 될 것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비만을 치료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치매를 치료하는 거는 인류 역사에 이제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일입니다. 이제 사실 ABL바이오는 그런 분기점이 왔고 지금 그러다 보니 신고가를 갔는데 제가 얘기했던 구간이 3만원이었습니다. 여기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제 하나 보여드려서 그렇지 몇 개를 계속 교육을 시켜서 했습니다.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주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번 눌리면요. 한번 크게 돌리면은 한번 또 노려볼 만한 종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 결국에는 종목 장세지만 종목 장세 속에서도 뭐예요? 뭐예요?
종목 장세 속에서도 결국에는 확실한 내러티브, 시나리오가 있는 종목이 올라가는입니다. 그죠? 그죠? 확실한 내러티브, 시나리오가 올라있는. 그러니까 치매 치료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압도적으로 ABL바이오가 이제 기술력이 있는 건데, 이런 거를 미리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거를 뭐 어설프게 여기 뭐 어설프게 사면은 당연히 물리는 거고, 근데 이제 눌림목이 어딘지 알고 공부하면은 당연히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분할 매수 딱 하면은 여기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하지만 아까 보여드린 게 뭐죠? 이제 사실은 우주항공이 신고가 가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 사라는 게 아니고 우주항공 중에서 그림을 이쁘게 만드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종목을 사셔야 되고, 로봇 같은 경우도 지금 끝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로봇 계속 반복해서 집중하셔야 되고, 로봇에 대해서는 셀 수 없이 말씀드린 종목들이 우리 멤버십에 있고, 그러다 보니 연장 결제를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1월에 이어 2월에도 로봇이 강합니다. 3월에도 강할까요? 그건 뭐 알 수 없지만 확률로만 봤을 땐 로봇이 강하겠죠. 그리고 우주항공도 천천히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내가 어떤 종목 좋은 것 같아 사가지고는 그런 식으로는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의료용 로봇이 오르면서 같이 뒤따라오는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같이 공부하셔서 수익을 만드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사실 더존비즈온 우리 멤버십에서 오늘부터는 매집하십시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 이제 한번 반등하는 거 기대해보고, 이거는 다만 조금 찬반 양론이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서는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7만원에서 8만원 사이에서는 매집하면 85,000원 위로 올라갈 확률이 있지 않냐 이렇게는 보는데, 이 정도로만 보시면서 지금 멤버십에서 이번 주에 매집해서 다음 주에 또 크게 수익 날 종목, 그러니까 사실 PNS 미케닉스, 뭐 CMS 뭐 이런 종목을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이제 급락했을 때 한번 사라고 했는데 바로 수익이거든요. 지금 이번 주에 또 단기로 어떤 종목 사라고 하는데 그 종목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PNS 미케닉스 의료용 웨어러블 로봇 관련주 36%, 33% 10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73만원 수익. 로봇 관련주들 사실 많은 종목들이 로봇 관련주들 수익인데요. 이렇게 또 15만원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이수페타시스, 로보티즈, 더존비즈온, 여기서 보시면 또 3거래일간 큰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뭐 거의 500만원이죠. 95만원. 자, SPG, 로보티즈, 더존비즈온, 제노코, SOS 오늘도 장중에 더존비즈온 오늘부터 매수하시면 수익이 나오는데 바로 반등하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PNS 미케닉스, 많은 분들 PNS 미케닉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PNS 미케닉스는 뭐 12,000원, 13,000원, 14,000원, 15,000원 라인 계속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큐렉소, 산일전기, 셀바스 AI, 하이비전 시스템 수익 축하드리고요. SOS랩 수익 축하드립니다. 선비님 교육하신 종목 중에 종목들 하나같이 수익 중입니다. 로봇 관련주 며칠 모아 모아 큰 수익 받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작은 수익 발생되지만 갓선비님 추천했던 종목 더존비즈온 갖고 있어요. 내일 수익이 기대돼요. 내일 더존비즈온 수익 인증 올릴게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매일 선비님 교육 잘 따라하니 꾸준한 수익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수익 안내해드립니다. 오늘도 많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95,000원 버셨고요. 45,000원 PNS 미케닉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또 100만원 버신 분 계시고요. SOS랩 이렇게 뭐 고르게 수익이 나셨네요. 10% 수익 나시고 1% 수익 나시고 PNS 미케닉스 큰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려요. 휴메딕스 이제 점차 수익이 커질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63만원. 시메스, 더존비즈온, 아톤, 딥노이드, 인스피어. 최근에 제가 교육한 종목들로 다 휴메딕스도 8만원이나 수익 나셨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오늘 하루 200만원이나 수익 나셨습니다. 대동, PNS 미케닉스. PNS 미케닉스는 이제 웨어러블 의료용 로봇 관련주인데 많은 분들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려요. 갓선비님 오늘도 수익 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클럽 아주 큰 수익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2월 한 달간 벌써 1,800만원 수익 나신 분 계시네요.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이 하셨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다시 뵐게요. 이번 주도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더존비즈온 74,000원, 시메스 63만원, SOS 37만원, 제우스 10만원. 거의 뭐 로봇 관련주들 많이 이제 또 수익이 나신 것 같아요. 시메스 64만원, 칩셀미디어 신성ST. 신성ST는 ESS 관련 직접 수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큰 수익 나셨네요. 280만원 한 주간 수익 나셨고요. <clears throat> 바이오플러스, 샘CNS, 미래반도체 21만원, 또 뭐 30만원 돈 수익 나신 분 계시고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기서 보시면 53만원, SBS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하도 많이 강조해서 많은 분들 사신 것 같아요. 수익 축하드립니다.